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관계기관과 시민단체들이 뭉쳤습니다. 대구시는 유관기관 및 시민단체와 공동 대응 방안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는 시민단체, 학부모, 교육청, 경찰청 등 유관기관과 시의회가 함께 참여하는 학교폭력 근절 대책 마련을 위한 시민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전국을 충격으로 몰아넣은 지역 중학생 자살 사건을 계기로 최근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학교폭력 근절과 피해 예방을 위해 마련한 것입니다. 특히 참석자들은 고교생들이 학교폭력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직접 제작한 UCC를 시청하고 학교폭력 근절과 재발 방지를 위한 관계기관의 철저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학교가 학생들의 인격도야의 장이 될 수 있는 교육 여건 만들기에 앞장서기로 하는 결의문을 채택하는 등 관계기관 간 유기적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김범일 대구시장은 전국에서 가장 안심하고 학교에 다닐 수 있는 도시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